아빠, 아빠가 왜 이런 데서 쓰레기를 치우고 있는 거야? 아빠.
은퇴는 죄가 아닙니다. 삼십 년차 가장이 빗물 속에서 깨달은 단 한 가지. 이야기 시작합니다.
나는 은퇴를 했다. 세월이 흘렀고 정해진 시간이 왔을 뿐이다. 삼십 년 넘게 매일 아침 매온 넥타이가 사라진 날, 나는 내가 누구인지 잊어버렸다. 은퇴한 지 수개월이 지났지만 나는 여전히 낡은 명함을 버리지 못했다. 더 이상 쓸 수 없는 종이 조각인데도 습관처럼 지갑 가장 잘 보이는 곳에 넣고 다녔다. 오랜만에 만난 주변 사람들은 안부 대신 늘 송곳 같은 질문을 던졌다.
이제 뭐 하실 거예요?
그 질문 앞에서 나는 늘 한없이 작아졌다. 마치 직함이 사라지면 내 존재조차 세상에서 증발해버리는 것 같았다. 가족들조차 나의 상실감을 들여다보기보다 당장 줄어든 수입과 생활비 이야기부터 조심스레 꺼내기 시작했다. 사람들은 이제 나를 설명이 필요한 사람처럼 본다. 은퇴 후 무엇을 하고 사는지에 대한 필요한 설명 말이다. 딸 지수조차 나를 대할 때면 말끝을 흐린다.
아빠, 우리 괜찮겠죠?
그 말 속에는 걱정과 함께 묘한 불안이 섞여 있다. 그 불안이 나를 죄인처럼 만든다. 나는 죄인이 아닌데 다만 은퇴를 했을 뿐인데 말이다. 아무도 대놓고 나를 탓하지 않지만 집안 공기 속에는 분명히 내가 원인인 무언가가 떠다닌다. 평생 아침 일찍 나가 밤늦게 들어오며 자장으로 살았던 시간들은 은퇴와 함께 신기루처럼 사라졌다. 남은 나는 세상 어디에도 존재하지 않는 설명서 없는 사람이 되어버렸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치매가 깊어진 노모를 집으로 모셔온 날부터 집안의 균열은 비명이 되었다. 수입은 끊겼는데 수발들 노인만 늘었다는 자식들의 눈초리는 매서웠고 아내는
당신 하나로도 벅찬데 대체 언제까지 이럴 거야?
라며 매일 밤 흐느꼈다. 그 울음소리를 뒤로하고 내가 할 수 있는 건 어머니를 휠체어에 태우고 정처 없이 밖을 떠도는 것뿐이었다. 해가 뉘엿뉘엿 지는 공원 벤치에 앉아 있으면 어머니는 굽은 손으로 내 손등을 쓰다듬으며 뜬금없는 소리를 하곤 하셨다.
진혁아, 회사 갈 시간 안 됐냐? 어서 가라. 너 늦으면 사장님한테 혼난다.
어머니, 나 이제 회사 안 가요. 은퇴했어요.
내 대답에도 어머니는 흐릿한 눈으로 나를 보며 웃으셨다.
아니요, 가야지. 내가 가야 우리 지수 맛있는 거 사주고 집도 고치고 하지. 내 아들 진혁이는 대장 노릇 하느라 한 번도 안 쉬었어. 이제 좀 쉬어도 되는데 이놈의 세상이 널 가만 안 두네.
그 흐릿한 기억 속에서도 나를 걱정하는 어머니의 목소리에 나는 차마 얼굴을 들지 못하고 휠체어 손잡이만 꽉 움켜쥐었다. 결국 나는 가족들 몰래 아파트 경비 일을 시작했다. 어머니의 약값이라도 보태야 내가 이 집에서 숨을 쉴 수 있을 것 같았다. 등산복을 입고 집을 나서 상가 화장실에서 퀴퀴한 경비복으로 갈아입을 때 거울 속 내 모습은 참으로 가련했지만 그래도 괜찮았다. 가장이라는 임무를 지키기 위해 내 굽은 허리로 이 집안의 평화를 조금이라도 더 지탱할 수만 있다면 그뿐이었다. 그날은 유독 하늘이 무너질 듯 비가 모질게 내렸다. 빗물에 젖어 평소보다 몇 배는 무거워진 폐지 수레가 오르막길에서 멈춰섰고 나는 비명 지르는 허리를 달래며 온몸으로 수레를 밀어 올리고 있었다. 그때 뒤에 멈춰 선 고가의 외제차 한 대가 신경질적인 경적을 집요하게 울려댔다.
야! 이 영감탱아, 길을 막으면 어떡해? 차 긁히면 내가 책임질 거야?
차 문이 열리더니 내 아들뻘도 안 되어 보이는 젊은 사내가 우산도 쓰지 않은 채 내려 고함을 질렀다. 쏟아지는 빗줄기에 눈조차 제대로 뜰 수 없었지만 나는 본능적으로 허리를 구십 도로 꺾었다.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빗길이라 수레가 밀려서. 금방 치우겠습니다.
사내는 분이 풀리지 않는지 진흙탕이 튄 자신의 구두를 내밀며 윽박질렀다.
죄송하면 다야? 이 구두 값이나 알아? 당장 비켜!
그는 홧김에 수레를 발로 찼고 균형을 잃은 수레가 옆으로 쓰러지며 폐지 뭉치들이 흙탕물 속으로 쏟아졌다. 나는 빗물에 젖은 장갑도 벗지 못한 채 바닥을 기며 종이뭉치들을 긁어 모았다.
사과하겠습니다. 다시는 이런 일 없도록.
비굴한 사과와 빗물이 뒤섞여 입안으로 흘러들었다. 그 처절한 굴욕의 현장 속에서 나는 무심코 고개를 들었다가 그대로 얼어붙고 말았다. 불과 몇 걸음 뒤 젖은 우산을 떨어뜨린 채 망연자실 서 있는 내 딸 지수와 눈이 마주친 것이다. 지수의 눈동자는 경악을 넘어선 처참한 슬픔으로 젖어 있었다. 집에서는 한 번도 본 적 없는 세상에서 가장 작고 비천한 각도로 허리를 굽히고 있는 아버지의 모습. 한때는 세상에서 가장 높은 벽이었고 든든한 산이었던 아버지가 고작 자기 또래의 사내 발치에서 흙탕물을 뒤집어 쓴 채 빌고 있는 광경. 지수의 입술이 파르르 떨렸고 나는 그 아이의 눈에서 아빠의 신화가 산산조각이 나는 소리를 들었다. 그 찰나의 정적 속에서 나는 차라리 이 빗물에 씻겨 내려가 영원히 사라지고 싶었다. 자존심 같은 건 경비복을 입는 순간 이미 버렸다고 생각했는데 딸의 눈에 비친 내 초라한 모습은 가슴을 칼로 도려내는 것보다 더 아팠다. 지수는 차마 다가오지도 소리를 지르지도 못한 채 손으로 입을 틀어막고 빗속으로 도망치듯 뛰어갔다. 멀어지는 딸의 뒷모습을 보며 나는 바닥에 흩어진 젖은 종이뭉치를 부여잡고 소리 없는 울음을 삼켰다. 밤늦게 도둑처럼 집으로 들어섰을 때 거실 불이 켜졌다. 지수가 떨리는 손으로 낡은 통장 하나를 내밀었다. 얼마 전 세상을 떠나신 어머니의 유품이었다. 통장 속에는 내가 삼십 년 동안 보냈던 용돈들이 단 한 푼도 쓰이지 않은 채 날짜별로 빼곡히 적혀 있었다. 그리고 첫 장부터 마지막 장까지 이어지는 어머니의 삐뚤빼뚤한 글씨가 내 심장을 갈기갈기 찢어놓았다.
진혁아, 내 귀한 아들아, 내가 밖에서 굽신거리며 벌어온 돈을 이 어미가 어찌 쓰겠니? 내가 매달 보내준 건 돈이 아니라 내 살점이고 눈물인 것을 내가 다 안다. 넌 한 번도 죄인인 적 없었다. 너는 평생 내 인생의 든든한 기둥이었고 가장 큰 자랑이었다. 이제 이 어미가 모아둔 내 세월을 돌려주마. 혹여 나중에 자식들 눈치 보느라 어깨 처지는 날이 오면 그때 이 돈으로 다시 당당히 내 인생을 살아라. 넌 여전히 멋진 놈이다. 내 아들.
그 한자 한자를 눈으로 훑을 때마다 내 심장을 짓누르던 육중한 강철 갑옷 같던 가장의 외투가 툭 하고 바닥으로 떨어져 나가는 기분이었다. 평생 나를 지탱해주던 그 무게가 사라지자 오히려 몸이 휘청였다. 그때 지수가 내 갈라진 손등 위로 뜨거운 눈물을 떨구며 내 손을 꽉 맞잡았다.
아빠, 미안해. 정말 미안해. 할머니는 이미 알고 계셨던 거야. 아빠가 얼마나 시리고 고독한 싸움을 혼자 견뎌왔는지. 우리가 아빠를 투명인간 취급할 때도 할머니는 아빠의 굽은 등을 다 보고 계셨던 거야. 아빠, 이제 제발 고개 숙이지 마. 아빠는 우리한테 단 한순간도 설명이 필요한 사람이 아니었어. 아빠는 그저 우리를 있게 한 전부였으니까.
딸아이의 오열 섞인 고백이 가슴을 후벼 팠다. 돌아보니 나는 평생 밖에서 남들에게 굽신거리는 법, 남의 기분을 살피는 법만 지독하게 배웠지. 정작 나를 사랑하는 법과 가족 앞에서 당당하게 웃는 법은 잊고 살았다. 넥타이가 목줄인 줄로만 알았고 지갑의 두께가 내 존재의 증명인 줄로만 알았다. 하지만 이제는 안다. 은퇴라는 건 내 인생의 유통기한이 다한 것이 아니라 타인이 멋대로 적어내려간 가장이라는 이름의 낡은 설명서를 과감히 찢어버리는 일이라는 것을. 그리고 그 빈 페이지 위에 누구의 눈치도 보지 않는 나라는 문장을 오롯이 새로 써 내려가는 눈부신 시작이라는 것을 말이다. 내일 아침 나는 더 이상 퀴퀴한 땀냄새가 밴 경비복을 챙기지 않을 것이야. 대신 지수가 정성껏 닦아놓은 새 구두를 신고 어머니가 평생을 모아 건네주신 그 뜨거운 사랑을 지팡이 삼아 내 진짜 꿈이 기다리는 길로 당당히 걸어나갈 것이다. 평생 남의 집을 짓고 고치는 현장 소장으로 살면서도 정작 내가 만들고 싶었던 작은 나무의자 하나 가져보지 못했던 삶. 나는 오늘 그토록 원했던 목공 기술을 제대로 배우기 위한 첫 발걸음을 뗀다. 현관문을 열자 시린 새벽 공기가 폐부 깊숙이 들어왔다. 하지만 예전처럼 차갑거나 가슴을 할퀴지 않았다. 신발장 앞에서 머뭇거리는 내 손에 아내가 조용히 도시락 가방을 쥐어주었다. 아내는 내 셔츠 깃을 정성스럽게 매만지며 눈시울이 붉어진 채 미소 지었다.
당신, 그동안 우리 지키느라 당신 꿈은 서랍 속에만 넣어뒀잖아. 이제는 남의 집 소장님 말고 당신이 진짜 하고 싶었던 그 나무 냄새 맡으면서 마음껏 깎고 다듬어 봐요. 당신 손은 세상에서 제일 멋진 걸 만들어낼 손이니까. 늦지 않았어요, 여보.
아내의 그 한마디가 수십 년간 묵어있던 내 마음의 체증을 말끔히 씻어내 주었다. 문 밖으로 나서려는 찰나 잠이 덜 깬 눈으로 나온 딸아이가 내 등을 향해 맑고 씩씩한 목소리를 보탰다.
아빠, 오늘 출근길은 그 누구보다 당당하게 다녀오세요. 아빠가 만든 첫 번째 의자는 꼭 내가 제일 먼저 앉아볼 거야. 사랑해요, 우리 아빠.
나는 멈춰 서서 고개를 돌려 가족들을 향해 환하게 웃어 보였다. 그래. 나는 더 이상 설명이 필요한 은퇴한 죄인이 아니다. 나는 오늘 가장이라는 무거운 허울을 벗고 내 인생에서 가장 빛나는 나 자신으로 당당하게 출근한다.
이번 이야기 끝. 이 이야기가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제작자를 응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